내 채널을 어떻게 가더라?
봉투 이십 원인데 필요하세요? 칠천삼백 원이요. 이십 원인데 필요하세요? 칠천삼백 원이요.
칠천삼백 원이요.
안녕하세요.
여기 들어와봐.
기다려봐.
음.
안녕하세요. 아씨, 배터리 사 퍼센트 남았네.
헐, 충전해야 되네.
충전기 없어. 언니가 다 들고 왔어. 그만둬.
그럼 어떡해? 그럼 끊겨요?
나중에 끊길 수도 있고.
뭐야, 그럼 저도 못하잖아. 사 퍼면, 사 퍼면 끊기지.
말해봐. 끊기나?
배터, 휴대폰 꺼질 거 아니야? 안 꺼져?
그러겠지?
<laughs> 어, 그럼 끊기겠지. 휴대폰 꺼지, 뭐야, 사 퍼면 완전 못 버티겠네.
응. 아, 이거 안 뺐구나, 햄버거.
새끼야, 이 또라이 새끼야.
야, 야, 티탄 그래도 씨, 친군데, 아, 좀 못 주냐?
아니 씨발 이 새끼 위험한 새끼네. 너 그거 병이야. Habit disease라고 습관병이라고 있거든.
이거 안 할 거야?
지금 네 증상이 그거야 이 개새끼야.
아, 할 거야.
맨날 씨발 할 거 없을 때 불알 만지고 딸딸이
보고 있어?
응.
치니까 의무적으로.
아,
보고 있다고?
응.
아.
좀, 뭔 방송이야?
저 그냥 뭐 유튜브, 뭐 퀘스트 방해 했다고 막 그러던.
응.
숨바꼭질.
숨바꼭질. 어, 지금 이 방송 다른 사람도 들어올 수 있어?
응. 응, 응, 응.
안녕하세요. 사천오백 원이요? 안녕하세요.
딴 사람도 올 수 있어.
그냥?
응, 응. 유튜브 치면 나와.
나, 난 잠깐만 기다려봐. 이거 폐기 좀 찍고.
아니.
뭐야, 저쪽 오전 오빠 그만뒀나 본데?
아, 진짜?
어, 단톡 나갔어.
왜? 나갔어.
아, 왜 안 돼?
단단단, 단단단, 단다단단, 단다단단.
아씨, 단톡 안 보내지네.
왜?
단톡이 안 보내져.
렉?
폐기.
아니, 렉 때문에?
사진. 아니?
음.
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어.
막 방송도 켜놓고 보톡도 하고 그래서 그런가? 그래서 사진 느릴 수도 있어.
뭐가? 그러세요. 그냥 아예 클릭이 안 되던데?
아, 그, 그래?
응.
아, 이거 숨바꼭질 너랑 안 하면 노잼인데.
내가 찾아줄게. 같이 찾아.
아니, 숨는 게 노잼이야. <laughs> 잘 못 숨는단 말이야.
삼천백 원이야. 응. 삼천백이십 원이야. 안녕하세요. 들어갔어?
기다려. 어, 이제 들어갔어.
응, 응. 아씨, 나 물 채워야 돼.
으흠.
어, 물 채우기 개 귀찮은데.
아, 배그 일 등 못한 것 오늘 두 번 너무 아쉽네. 아, 솔직히 두 번 다, 방금도 내가 자리 더 좋았는데. 그냥 기다리면 됐는데. 아, 왜 안 돼? 아무 키. 어, 뭐야. 아, 나이씨.
왜?
다시 들어가야 돼. 아니, 아무 키나 누르래가지고 막 다 눌렀는데 안 되는 거야. 마우스랑 같이 누르다. 그래서 이에스씨 눌렀는데 나가기 떠서 바로 확인 눌러버렸어.
<laughs>
아이, 딴 건 안 되는데 이에스씨 왜 돼? 어이가 없네. 음, 배터리 사 퍼센트도 엄청 오래 간다.
나?
응.
왜 너 건 금방 꺼져?
어.
그래?
배터리 보통 한 오 퍼센트 아래 되면은 그냥, 그냥 꺼지던데.
나 이제 삼 퍼센트인데.
헐. 휴대폰 꺼지면 전화도 못 하잖아.
응.
어, 충전해놔야지, 뭐해.
야, 충전기 없는데 어떡해.
아, 충전을 해놨어야지.
아, 내가 어떡해. 어떻게 알았어. 이렇게 빨리 달지.
아, 진짜. 빨리 집 가서 충전기 갖고 와.
나 좀 있으면 끝나는데요?
몇 분인데, 지금?
이십칠 분인데요.
아홉 시, 아홉 시, 열 시?
여보세요.
아, 오케이. 다섯 명 있다.
응. 내가 봐줄게.
아, 지금 보여?
응. 응.
어, 화질 괜찮냐?
괜찮은데?
오케이. 내가 나름 설정 높게 했단 말이야.
이천사백 원이요?
와, 이 사람 총에서 불난다, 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삼천이백 원이요?
아니, 물건은
이천백 원이요?
네? 왜?
이천백 원이요?
가방 하나 있어?
만 원짜리 있어요.
네.
<laughs> 뭐 이렇게 많아.
야, 만 원. 야, 이천 원도 있네.
됐어. 어머, 이거 내 가방에 넣어줘. 가방에 넣어.
아니, 이거 말고 좀 좋은 걸
아, 됐어, 됐어. 그러면 딱 돼. 그것도 뭐 훔치 말고.
금은 딱 돼. 딱 들어딱 딱 딱 딱 땅 땅.
넣었어?
음.
가자.
가자. 이키마스.
근데 여보, 위로 올라가지 말고 밑으로 내려가자.
안녕하세요.
당신 장갑 껴.
따봉. 따봉 하는 거 개웃기네. 따봉.
당신아.
와.
시장 맵이네. 크리스마스 버전인가?
어, 지금 크리스마스. 야, 여기를, 여기만 안 써고 갔어.
안녕하세요.
따봉. 아이. 뭐 할까. 설계 중이다. 나 그때 너가 숨은, 그런데 숨은, 숨은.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응, 봐줄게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어, 너무 똥인가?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저 뒤쪽은 좀 잘 걸리긴 한데. 금방 걸리겠다.
아이씨, 냅둬. 잘 안 숨어지냐? 어, 죽겠다, 야. 휴. <laughs> 다행이다. 일단 한 번 버텼다, 야.
응. <laughs> 그냥 가네.
<laughs> 어디 한번 볼까? 사람 어딨나? 일단 우리 집 위쪽으로. 와, 얘는 뭐 여기 다 뭉쳐있냐?
어디?
여기. 여기 두 개 있고, 여기 두 개 있네? 어, 라디에이터. <laughs> 오, 야, 얘네 봐라. 내 캐릭은 어딨지? 오씨, 뭐야, 얘 여기 와서 안에 보고 왔는데 못 찾았다. 오, 깜짝 놀랐네. 음, 못 찾네, 쟤. 어, 왜 다,
아, 이 퍼 남았네.
뭐야. 다, 다 나갔다, 야. 다 튕긴 건가 봐.
재밌, 재밌겠다.
에이씨. 재밌겠다고요?
응.
뭐야. 많아. 와, 사람 진짜 많다.
사람 많은데 개꿀이지.
너무 많아가지고. 이거 어디 있지? 할만한 게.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아, 이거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구, 팔, 칠, 육,
어, 아까 거기.
사, 삼, 이,
아, 미안해.
거기서 바로 죽지.
안 되겠다. 아이씨, 개망했다, 야.
저 우물 쪽 같이.
막 쏴보겠지?
저기 위에. 아, 거기선 바로 죽어.
에이씨, 죽으면 어때? 쏘겠다, 이제. 안 돼. 아, 내가 제일 먼저 죽었어, 씨. 개어이없네. 와, 이런 전화 이거 어떻게 찾냐, 이거.
와, 이렇게 해놔가지고 더 못 찾겠다, 이거. 와, 쩐다.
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도망가, 다가. 아씨. 거대한 거 보소. 저격충. 삥, 삥.
봉투 이십 원인데 필요하세요?
예, 공간.
이만 사천구백이십 원이요.
네.
음.
재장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이십 초 남았습니다.
전화기, 얘네 봐.
십 초
와, 얘네 개못 쏜다. 이게 맞히기 어렵나?
팔,
나 라이플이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
오, 사, 삼, 이, 일.
이게 숨바꼭질이야. 아, 나도 사람 할래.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아, 마땅히 숨을 데가 없네.
시작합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피해 다니는 거 싫은데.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어이씨. 어, 나도 사람. 끊겼나?
육십 초 남았습니다.